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일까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삽니다. 신앙인이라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잘 하는 것일까에 대한 의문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의외로 하나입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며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함께 하심을 인정하고 또 경험하며 살 때 영적인 영역에서의 신앙생활은 물론 일상에서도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이죠. 보통의 경우라면 누구나 환경의 지배를 받으며 삽니다. 환경이라는 말 속에는 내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집, 학교, 직장과 같은 삶의 현장을 비롯해서 재정 상태와 건강 상태까지도 포함하는 넓은 의미의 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환경의 지배가 아닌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면 환경이 어떠하든지 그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3장에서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비난과 정죄라는 환경, 법정이라는 환경, 생명을 빼앗길 수 있다는 두려움이라는 환경에 서 있습니다. 그런데 23장의 바울은 결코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습니다. 11절에서의 말씀과 같이 주께서 내 곁에 서 계심을 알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지혜를 발휘해서 어려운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었던 것도, 그 요란함 속에서 평안할 수 있었던 것도 곁에 서신 주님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곁을 내어주시는 주님 안에 살아 염려로부터 해방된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